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이 절, 그 다음에 이십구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다윗의 탈이라고 하는 제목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탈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나 흙이나 종이 등으로 만든 얼굴의 형상, 가면, 마스크를 말합니다. 그래서 탈을 쓰다, 탈을 벗다 이런 말을 합니다. 속뜻을 감추고 겉으로 거짓을 꾸미는 의문스러운 얼굴을 말합니다. 다윗은 블레셋 나라에서 망명 생활하는 동안 탈놀이의 삶, 탈노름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예. 탈노름은 탈을 쓰고 하는 연극 혹은 꼭두각시 노름 혹은 가면극을 말합니다. 하나님 믿는 신앙인으로서 바람직하지 못한 삶이었습니다. 왜 그는 이런 삶을 살았을까요? 다윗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항상 그와 함께 해 주셔서 악한 사울왕의 무수한 칼날에서도 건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에게 십 년 가까이 되는 긴 세월 동안 쫓겨다니는 생활을 하자 이제는 지쳤고 신앙이 흔들려서 하나님 사랑을 망각하고 두려움과 걱정에 사로잡혀서 결국 이스라엘과 원수 나라인 블레셋으로 피신하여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망하리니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상책이로다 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죽이기 위하여 끈질기게 찾아다니는 것 때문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많아지면서 마침내 낙심했습니다. 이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보이는 사람을 더 의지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사울의 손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으므로 더욱 믿음에 굳게 서야 했는데도 할례받지 않은 이방 민족인 블레셋 땅으로 피신하는 것이 상책이라고 결단을 하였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구원해 주셨던 체험적 신앙이 흔들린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불신한 그런 결과입니다. 또한 이, 삼 절을 보면은 다윗은 그의 일행들을 데리고 블레셋 땅에 가서 이방인들에게 도움을 구하고 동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이 견고하지 못하면은 사람을 두려워하게 되고 하나님을 불신합니다. 따라서 결국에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블레셋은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의 철천지 원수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섬기는 나라고 블레셋은 우상 섬기는 나라입니다. 블레셋은 하나님을 반대하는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을 늘 괴롭히고 자주 침략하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스라엘 나라의 대표적인 사람인데 어렵다고 해가지고 블레셋 나라로 피신해서는 안 됩니다. 전에도 한번 다윗이 모압 땅으로 피신했을 때 갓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와서 왜 남의 나라에 피신 왔냐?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라. 그래가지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려워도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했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았으니까 앞으로도 하나님 의지해서 본국에서 살아야만 했었습니다. 다윗도 블레셋 나라로 도망가는 것을 마음속으로는 기뻐하지 않았지만 그 상황에서는 그것만이 자기가 사는 길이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블레셋 나라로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적국 블레셋으로 그쪽으로 피신함으로써 본이든 아니든 이제 탈을 쓰고 살게 되었습니다. 가면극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나라에서 어떤 탈을 쓰고 살았습니까? 예, 첫째는 비굴의 탈을 썼습니다. 블레셋 나라는 이스라엘 사람을 미워하고 있고 원수로 여기고 있고, 특별히 다윗은 이스라엘 나라의 유명한 장군입니다. 예, 그 때문에 다윗이 블레셋 나라에 망명 가면 그거는 토끼가 호랑이 굴 안에 들어간 셈이 되기 때문에 호랑이에게 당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그 나라로 가면은 그 저자세로 살아야만 됩니다. 예. 잘났다고 목에 힘주고 다니면 그건 큰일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윗은 자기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블레셋 나라를 찾아가서 어떤 태도와 어떤 말을 했느냐고 하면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오 절에 블레셋 나라 왕 아기스를 찾아가서 다윗이 하는 말이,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게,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까?
이 말씀을 가만히 이 말을 보면은 다윗은 블레셋 아기스 왕을 지나치게 높이고 자기를 지나치게 낮추고 있습니다. 적국의 왕 앞에서 다윗이 머리를 조아리며 간청하는 내용입니다. 제가 감히 왕이 살고 있는 성읍에 살 수 있겠습니까? 그저 지방의 작은 성읍 하나를 주어 살게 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그냥 감지덕지입니다. 앞으로 저는 각하를 저의 주인으로 모시고 저는 각하의 심부, 심부름꾼이 되겠습니다. 저는 사울왕에게 버림받았습니다. 이제는 각하를 저의 상관으로 깍듯이 모시겠습니다. 저에게 블레셋 나라에서 살게만 해주신다면 초라한 성읍이라도 좋습니다. 제가 신명 다하여 각하를 잘 받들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각하의 손발이 되겠습니다. 각하가 시키는 대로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이 나라에서 살게만 해주세요. 전마지로 하겠습니다. 청컨대 아기스 왕이여, 각하께서 저를 긍휼히 여기신다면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당시 다윗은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아기스 왕 앞에서 자기 자신을 극도로 낮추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블레셋 나라에 살기 위해서 비굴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왕의 비위를 맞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본래 신앙의 사람입니다. 아주 담대하고 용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목동이었을 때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선에서 서로 대치하고 있을 때 블레셋의 용장이요 명장인 골리앗이 이스라엘 진을 향하여 누구든지 나와 싸우고 싶은 사람은 나와라 하고 우렁차게 말하자 전 이스라엘군은 다 벌벌 떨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형들의 점심을 갖다 주기 위해서 심부름 온 목동 다윗이 이 광경을 보고 거룩한 분노가 생겼습니다. 아니, 하나님 안 믿는 저 블레셋 놈이 하나님 믿는 우리나라 사람을 조롱하다니 안 되겠다. 내가 저 사람을 상대하겠다. 그래서 다윗 소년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골리앗을 향하여 나가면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이름 하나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외치면서 골리앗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그 앞으로 나가면서 물맷돌을 돌려가지고 돌이 나가가지고서 적수 이마로 쏙 들어가 버려가지고 그 장수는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이런 신앙의 사람 누구도 무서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무서워했던 담대하고 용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적지에서 블레셋 아기스 왕 앞에서 다윗의 언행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너무나 나약한 모습이에요. 다윗은 비굴의 탈을 썼습니다. 우리도 이 비굴의 탈을 한 번씩 쓰게 됩니다. 내가 세상적으로 힘이 없고 돈이 없고 배운 것이 없고 권력이 없고 사람들한테 무시당할 때, 삶의 위협을 느낄 때 다윗처럼 되는 것입니다. 예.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다윗은 위선의 탈을 썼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을 읽어봅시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동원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왕 아기스가 다윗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대는 부하를 거느리고 우리 대열에 끼어서 같이 출전하게 될 터이니 그리 알아라. 다윗이 선뜻 대답했습니다. 알았습니다. 분부만 내리시면 그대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러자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 그렇다면 나는 장군을 나의 종신호위 대장으로 삼겠다 하였습니다. 아기스 왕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러 나가는 싸움에 다윗이 블레셋 장수 중에 한 사람으로서 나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기스는 다윗을 믿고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을 감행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스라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 뿐 아니라 과거 이스라엘에서 블레셋을 가장 위협하던 존재인 다윗이 자기의 심복이 되었으니 그가 이번 전쟁의 선봉장으로 선다고 하면은 전쟁의 승리는 확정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한편 다윗은 이로 인해 가지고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나갈 수도 또 나가지 않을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오늘 본문에 보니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아기스 왕에게 뭐라고 대답을 했습니까? 당신의 종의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걸 두고서 다윗이 자기 동족과는 싸울 수가 없어가지고 얼버무리려고 애매한 대답을 했다고 말했는데, 아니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블레셋 나라지요. 아니 지금 누가 누구에게 명령 내리고 있습니까? 블레셋 왕이 자기에게 망명온 다윗에게 명령 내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생명이 위험한 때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잘못하면 아기스 왕의 명령을 거역하면은 다윗은 끝장나는 거예요. 이러한 위험한 처지의 자리에서 그 똑똑한 다윗이 자기에게 부탁하고 자기를 쳐다보는 왕에게, 예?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각하, 그런 부탁은 곤란해요. 아, 생각해 보세요. 나도 이스라엘 사람인데 어떻게 이스라엘을 치러 갑니까? 한번 입장을 좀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저 좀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글쎄, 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겠네요. 이런 애매모호한 대답을 해요? 큰일 나지요. 똑똑한 사람 다윗이 그거 다 알죠. 응? 그러니까 이십팔 장 이 절은 다윗은 아기스 왕의, 아기스 왕이 자기에게 명령할 때 찬성을 표한 겁니다. 찬성. 왕이 부탁하니까 다윗이 좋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각하 뜻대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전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토록 저를 믿어주시니 신명을 다해서 전하를 섬기겠나이다. 어떤 임무를 주신다 해도 전하의 원수인 이스라엘을 초토화시키겠습니다. 저와 제 수하에 있는 놈들은, 놈들은 이스라엘의 구석구석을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울왕의 전략을 훤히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독안에 든 쥐입니다. 왕이시여, 전하께서 베푸신 은혜 보답할 기회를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아기스 왕은 받아들인 거예요. 블레셋 왕 아기스는 다윗의 말을 듣고 마음이 흐뭇해졌습니다. 진심으로 충성스러운 신하를 얻었다는 확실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내 자네와 같은 충신을 얻은 것이 얼마나 복인지 모르겠구나. 그래, 지금은 시글락 변방에 살고 있지만은 이번 전쟁에 공을 세우면은 너를 중앙에 오게 해가지고 내 옆에서 일하도록 할 것을 약속하마. 지금은 내가 널 부르고 싶어도 워낙 쫀쫀한 장관들이 시기하는 바람에 부를 수가 없음을 이해해 주기 바라네. 그러나 이번 전쟁에 공을 세우면은 장관들도 자네를 부르겠다는 내 마음을 꺾지 못할 것입니다.
이번 전쟁 끝내면 자네는 나를 경호하게. 다윗은 적지에서 자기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일단 말로는 블레셋 왕의 뜻을 받들겠다고 선뜻 대답은 했지만은 그의 마음은 편하지를 않았습니다. 아니, 내가 어떻게 내 동족과 싸워? 나는 앞으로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될 사람인데 내가 내 동족과 싸우면 나와 내 동족은 영원히 원수가 된다. 그러면 나는 앞으로 이스라엘 왕이 될 수가 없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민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야. 아유, 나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대적할 수 없어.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야. 그러나 지금은 내가 아기스 왕에게 나 그렇게 할 수 없어 이렇게 대답할 수는 없다. 그렇게 대답하면 난 죽는다. 그래서 다윗은 마음에 없는 말, 즉 각하 소원대로 이스라엘과 싸우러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윗은 지금 속과 겉이 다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구 장 팔 절에 보면 다윗이 또, 다윗의 또 다른 모순이 나옵니다. 블레셋 왕은 다윗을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동참시키려고 했는데 블레셋의 많은 장관들이 왕에게 다윗은 출전시키지 말라고 강력히 반대합니다. 그러면서 그 장관들이 왕에게 말하기를, 아니, 전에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위하여 노래한 내용 모르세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만일 이런 다윗을 전쟁터에 데리고 나가면 그가 마음이 변해가지고 우리 블레셋 군인들을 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망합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출전하는 것을 결사 반대, 반대합니다. 그래서 아기스 왕이 다윗을 불러가지고, 아, 미안하다. 지금 분위기가 이러하니까 너는 이번에는 출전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말하니까 다윗이 블레셋 왕에게 답변한 것이 사무엘상 이십구 장 팔 절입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이거를 지금 말로 해석하면 이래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참 블레셋 나라에 살면서 왕을 위해서 충성을 했습니다. 왕의 뜻을 잘 받들었습니다. 저는 각하의, 각하를 저의 생명의 은인으로 알고 주인으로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싸움에서 각하를 위해서 제 목숨을 바쳐서 각하의 원수인 이스라엘을 쳐부시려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는데, 아, 그런 기회를 안 주시다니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말입니다.
이런 연극을 잘해가지고 아기스 왕의 마음을 또 감동시켰습니다. 다윗이 적의 나라에서 한 말을 들어보면은 절개도 지조도 없는 사람처럼 들립니다. 이게 신앙 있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순간적으로 듭니다. 그러나 다윗의 속마음은 안 그랬을 것입니다. 야, 잘됐다. 내 민족과 싸우지 않아서 잘됐다. 아니면 내가 이번에 전쟁터에 나가면은 내 민족과 합쳐서 블레셋 군인들을 때려 부시려고 했는데 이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구나. 이 좋은 기회를 놓쳤구나. 아깝다. 이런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사무엘상 이십칠 장 칠 절에 보니까 다윗이 블레셋에서 십육 개월을 지낼 수 있었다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블레셋의 영웅인 골리앗을 죽인 블레셋의 원수인 다윗이 어떻게 그 원수 나라에서 십육 개월 동안 버텼습니까? 그거는 철저하게 위선의 탈을 쓰고 우호적인 양 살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속과 겉이 다르게 행동하는 걸 보고 어? 두 번째로 다윗의, 다윗이 위선의 탈을 썼다, 이렇게 예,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가리켜서 속과 겉이 다르다, 이중인격자다, 모순된 사람이다, 믿을 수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은 불쌍히 여기시고 죄 용서해주고 구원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엄하게 책망했습니다. 왜냐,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보면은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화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되었도다. 이십칠 절에 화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외식과 위선을 책망을 했습니다. 우리도 이 외식과 위선이 있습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참 사람들은 나를 바라보지 않지만 하나님은 나를 바라본다. 이걸 보시면은.